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주 비행 역사상 우주 캡슐을 궤도로 올려 성공적으로 지구로 귀환한 사례는 단 네 번뿐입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그리고 엘론 머스크입니다. 엘론 머스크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이상입니다. 그는 인류의 미래를 형성하는 혁신가이자 비전가입니다. 전기 자동차 혁명과 화성 식민지에 대한 꿈부터 에이아이와 글로벌 연결 문제 해결에 이르기까지 머스크의 야망은 무한해 보입니다. 수년간 사람들은 누가 그의 비전을 실현할 것인지에 대해 추측해왔습니다. 이제 엘론은 마침내 자신의 잠재적인 방송에 대한 침묵을 깨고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선택된 사람은 누구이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고 엘론의 충격적인 발언 뒤에 숨겨진 내용을 알아보세요. 엘론 머스크의 놀라운 가계도입니다. 엘론 머스크의 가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열두 명의 자녀를 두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네, 열두 명입니다. 엘론 머스크가 로켓과 전기 자동차, 그리고 매운 트윗에만 관련된 인물이라고 생각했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멀티태스커인 엘론은 또한 대가족을 이루느라 바빴습니다. 엘론 머스크의 아버지가 되기 위한 여정은 이천이 년 첫 부인인 캐나다 작가 저스틴 윌슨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네바다주에서 알렉산더 머스크라는 아들을 맞이했지만 그 아들은 영아 돌연사 증후군으로 생후 십 주 만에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손실은 엘론과 저스틴에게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당시의 세부 사항은 다르지만 엘론은 마지막 순간에 아들을 붙잡았다고 주장하고 저스틴은 이에 이의를 제기했지만 이 손실이 두 사람에게 미친 깊은 영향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비극에도 불구하고 엘론과 저스틴은 대가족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체외 수정으로 이천사 년에 쌍둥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이 부부가 새 쌍둥이 아들인 카이, 섹슨, 데미안을 낳았습니다. 정말 풀 하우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엘론은 가끔 X에서 다미안의 요양원 피아노 연주나 섹슨의 글로벌 파티데이 제안과 같은 자신의 삶의 단편을 새 쌍둥이와 공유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스페이스X의 출시와 에이아이에 대한 논의보다 엘론의 많은 면을 상기시켜줍니다. 불행히도 엘론과 저스틴의 결혼 생활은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천팔 년에 이혼했지만 가족의 규모와 복잡성을 고려할 때 공동 양육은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이 되자 엘론의 아버지로서의 새로운 장은 클레어 엘리즈 부세에서 태어난 캐나다 음악가 그라임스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이 관계는 예전만큼 파격적이었고 자녀의 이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의 첫 아들은 엑스에이에이 십이 머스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게 진짜 이름입니다. 그는 나중에 캘리포니아 법률을 준수하기 위해 법적으로 엑스에이디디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를 단순히 X라고 부릅니다. 일란은 고유한 이름을 수학 기호와 항공기를 묘사하는 혼합으로 설명했는데 이는 당신이 일란 머스크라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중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조금 헷갈리는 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그라임즈와 일란은 Y라는 별명을 가진 둘째 아이인 엑스에이다옥사이드 레일 머스크라는 딸을 낳았습니다. X의 이름이 대화의 시작이었다면 Y의 이름은 그 흐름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대리모를 통해 태어난 Y의 이름은 그라임즈의 신비롭고 우주적인 재능을 반영합니다. 부부는 나중에 세 번째 자녀를 가족에 추가했습니다. 티오더블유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택남 체너커스 머스크. 이별과 유동적인 관계에도 불구하고 일란과 그라임즈는 대부분의 경우 공동 양육에 협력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머스크 가계도가 쌍둥이, 소금쟁이, 아주르 머스크가 추가되면서 더 복잡해졌습니다. 그들의 어머니인 시븐 질리스는 인공지능 프로젝트에서 일란과 긴밀히 협력해온 기술 임원입니다. 시븐은 일란의 주요 지적 파트너로 언급되며 그들의 쌍둥이는 일란이 텍사스에 지은 대가족 단지의 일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단지는 그의 자녀와 어머니 일부가 거주하는 삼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시설입니다. 그리고 열한 명의 자녀만으로는 부족한 것처럼 일란과 시브는 이천이십사 년의 이름과 성별이 아직 공개되지 않은 또 다른 아기를 맞이했습니다. 일란은 이 탄생이 비밀이 아니었지만 보도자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충분합니까? 미래에 대한 비전. 그렇다면 일란 머스크는 왜 그렇게 많은 자녀를 두고 있을까요? 간단한 대답은 그는 다가오는 인구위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자신의 책임이라고 진심으로 믿고 있습니다. 일란은 선진국의 출산율 감소가 인구 붕괴로 이어져 인류의 미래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우려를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일란에게 이것은 단순한 추상적 아이디어가 아니라 행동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는 혁신, 경제 성장, 그리고 결국 인간의 생존을 위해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자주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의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일란은 이러한 신념을 독특한 야망과 규모로 수용했습니다. 일란의 산전 철학은 자녀를 갖는 것이 사람이 미래에 기여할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방법 중 하나라는 생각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대가족을 좋은 본보기로 이끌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출산율 감소가 문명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염려를 표명하며 직설적인 태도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따라서 열두 명의 자녀를 두기로 한 그의 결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는 우주에서 인류의 위치를 확보하려는 그의 광범위한 임무의 연장선입니다. 하지만 로켓을 만들고 자동차 산업의 혁명을 일으키며 소셜미디어를 개선하려는 남자가 어떻게 열두 명의 아이들을 돌볼 시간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일란의 양육 스타일은 절대 전통적이지 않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는 자신의 업무로 인해 원하는 만큼 자녀에게 참석할 수 없음을 인정하면서도 자녀와의 깊은 관계를 맺는 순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에 대한 일화를 나누거나 재능에 감탄하는 등 일란은 자신의 직업 생활에 열정과 호기심을 아버지 역할에 그대로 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열두 명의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고유한 어려움을 동반합니다. 그의 가족은 여러 가정에 분산되어 있으며 각기 다른 삶의 단계에 있는 세 명의 어머니를 둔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벅찰 수 있는 물류 문제지만 일란은 실용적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미 언급된 텍사스 가족 단지에는 그의 자녀와 어머니들이 편안히 살 수 있는 안정된 환경을 조성하려는 노력이 나타납니다. 일란의 경우 이는 전통적인 가족 구조를 넘어서 관련된 모든 이들에게 적합한 현대적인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일란은 육아에서 사회적 규범에 얽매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의 초점은 자녀들과 인류 전체를 위한 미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이들이 아버지의 명성과 재산으로 인해 형성된 세상에서 자라나는 동안 일란은 그들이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각자의 길을 수용하도록 격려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가족의 중요성에 대한 일란의 믿음은 복잡한 면이 있습니다. 그의 큰 자녀들, 특히 비비안 제나 윌슨과의 관계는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일란과 거리를 두기로 한 비비언의 결정은 세간의 이목을 끌며 종종 양극화된 환경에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의 어려움을 강조합니다. 일란은 그들의 결정을 슬퍼했지만 자녀를 두는 것이 미래를 위해 필수적이라는 자신의 믿음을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습니다. 일란의 출생 전 철학에 동의하든 아니든 그의 가족에 대한 접근 방식의 규모와 야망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비비언과의 긴장된 관계와 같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란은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깊은 배려를 가진 아버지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녀들에게 자신감과 독립성을 심어주고 그들이 자신의 삶의 길을 개척하도록 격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결정적인 사건 하나가 그에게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며 아버지가 된다는 것의 의미에 대한 그의 관점을 형성했습니다. 그에게는 아버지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일란과 아버지 에롤 머스크의 복잡한 관계는 비밀이 아니며 일란이 열두 명의 자녀에게 다른 유형의 부모가 되기 위해 애쓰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특히 기억에 남는 사건은 어린 엘론이 학교 운동장에서 잔혹한 공격을 당해 병원에 입원한 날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의 위로를 받지 못한 날이었습니다. 에롤 머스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엘론의 아버지입니다. 서류상으로는 에롤이 인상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예리한 지성과 놀라운 성취를 이룬 가족 배경을 지닌 부유한 엔지니어입니다. 그러나 엘론이 나중에 밝혔듯이 그의 아버지의 행동은 전혀 지지적이지 않았습니다. 엘론은 그를 인생을 비참하게 만드는 인물로 여기며 친절함보다는 비판적인 사람의 그늘 아래에서 성장했습니다. 에롤의 양육 스타일은 엄격했으며 그의 발언은 종종 신랄했습니다. 인터뷰 중 그는 엘론의 업적에 대해 자랑스럽지 않다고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며 테슬라, 스페이스X 및 기타 혁신적인 기업의 비전가이지만 아버지는 그것이 별것 아니라고 무시합니다. 엘론의 업적을 축하하는 대신 에롤은 가족의 성공이 단순히 정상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에롤이 선택한 것은 단순히 엘론의 일만이 아니었습니다. 엘론의 불쾌한 vacation 사진이 온라인에 퍼져 요트에서 셔츠 없이 찍힌 모습을 보면 에롤은 아들의 체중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엘론의 날씬한 몸매를 위해 다이어트 보조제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엘론처럼 추진력 있고 성취감이 넘치는 사람에게 그런 발언은 상처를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발언은 에롤의 양육 패턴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그는 아들을 격려하기보다는 오히려 무너뜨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제 남아프리카에서 엘론의 어린 시절을 돌아보겠습니다. 자라면서 엘론은 오늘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강력하고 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큰 꿈과 공상과학 소설을 좋아하는 작고 별난 아이였습니다. 불행히도 그의 뛰어난 지능과 독특한 성격 때문에 괴롭힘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상황이 끔찍하게 바뀌었습니다. 한 무리의 친구들이 어린 엘론을 궁지에 몰아넣고 그를 너무 심하게 구타하여 병원에 입원시켰습니다. 그의 얼굴은 너무 부풀어 오르고 구타를 당해 형 킴볼은 나중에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고 묘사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극심했지만 그 이후의 고통은 더욱 심했습니다. 엘론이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아버지로부터 모든 것이 괜찮을 것이라는 위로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에롤은 그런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엘론을 질책하고 소리치며 그를 바보라고 불렀습니다. 몇 시간 동안 엘론은 자신을 보호해야 했던 사람의 언어적 공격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 순간의 상처는 엘론의 감정 세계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몇 년 후 일란은 이 경험이 그에게 회복력에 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어떤 아버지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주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아버지가 되는 것에 대해 매우 다른 일란 머스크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공개 인물이라는 부담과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일란은 육아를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기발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들의 재능을 칭찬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자기 자신이 되도록 격려하는 그런 아빠입니다. 비판에 집중했던 엘엘과 달리 일란은 자녀의 자신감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아들 데이미언의 피아노 연주를 응원하든 색선의 월드파티데이 아이디어에 만족하든 일란은 아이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개성을 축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러한 힘든 어린 시절의 무게로 인해 무너질 수도 있지만 일란은 그것을 더 나은 부모가 되기 위한 동기로 활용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자란 차갑고 비판적인 양육 방식을 재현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대신 그는 아이들이 사랑받고 지원받으며 자유롭게 자신의 꿈을 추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아버지와 거리를 둔 비비안 제나 윌슨과의 소원한 관계처럼 상황이 어려워질 때에도 일란은 자녀들의 삶에 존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는 완벽하지 않지만 엘엘이 보여준 아버지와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누가 그 전통을 이어갈 것인가? 하지만 언젠가 사향 신발을 신게 될 이 거대한 가족과 함께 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산업을 재정의하고 화성을 꿈꾸는 일란 머스크는 열두 명의 자녀와 전기 자동차, 우주 탐사, 재생 가능 에너지를 포함한 광범위한 제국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유산의 상속자에 대한 질문은 사향 왕조를 둘러싼 가장 흥미로운 질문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일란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란의 기념비적인 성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이 세에 첫 번째 비디오 게임 블래스타워를 판매한 것부터 페이팔을 통한 온라인 결제 혁신에 이르기까지 일란의 경력은 끊임없는 혁신을 추구해왔습니다.
그는 테슬라를 누구나 아는 이름으로 만들고 전기 자동차를 멋지게 만들며 스페이스X를 민간 기업이 우주 탐사에서 성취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기가팩토리, 스타어링 및 뉴럴링크를 추가하는 것은 일란의 경력을 공상과학 소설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당연히 일란의 상속인이 이러한 놀라운 성공의 계보를 계속 이어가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것은 일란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란에게 성공이라는 개념은 부나 명성과 같은 전통적인 지표를 넘어서 있습니다. 그의 아이들은 이미 재정적으로 독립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실을 직시하자면 그들은 자금 부족에 대한 걱정 없이 스타트업과 열정적인 프로젝트 또는 실패한 벤처를 실험하며 수십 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일란은 자녀들에게 자신의 발자취를 따르도록 압력을 가하는 유형이 아니며 그가 가장 흥분하는 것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의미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고 자주 강조합니다. 그의 아이들이 그런 사고방식을 물려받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든 일란은 그들이 그의 성취를 복제하는지 여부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결국 그들은 우리 시대의 가장 기업가적인 정신 중 하나의 맨 앞줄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궤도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비즈니스와 위험 감수 및 혁신의 요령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누구나 기업가가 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잠재적 상속자로서 일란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스타트업을 확장하거나 로켓을 만드는 능력이 아니라 훨씬 더 깊은 것입니다. 일란이 성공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흔들림 없는 결단력으로 도전에 맞서는 능력입니다. 일란 자신도 종종 자신의 주요 목표가 부자가 되거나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생존과 발전을 보장하는 것이라고 언급합니다. 그렇다면 그의 상속인은 차기 테슬라 씨이오나 스페이스X 비전가가 될 필요는 없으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그의 열정을 공유해야 합니다. 일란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 인구 감소 문제 해결, 다중 행성종이 되는 등 인류의 장기적인 생존에 대한 우려를 계속해서 표명해왔습니다. 자신의 유산을 계승하는 사람이 물리학이나 공학 분야의 천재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목적의식과 크게 생각하려는 의지입니다. 아버지로서 일란의 가치가 담긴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일란은 자녀를 독립적인 사상가로 키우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열정을 탐색하게 하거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이든 그는 아이들이 문제 해결자가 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란 머스크의 미래에 대한 거칠고 모호한 계획. 미래에 대한 일란의 비전을 이야기하자면 그가 다음 세대의 큰 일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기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있다는 것은 비밀이 아닙니다. 일란은 큰 꿈을 꾸며 종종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이제 그의 가장 야심차고 때로는 기괴한 비전 중 일부와 그것이 세상에 어떤 의미를 가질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화성입니다. 일란에게 인류를 다중 행성종으로 만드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그는 스페이스X를 통해 화성의 자립형 도시를 건설하기 위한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것을 문명을 위한 보험이라고 부릅니다. 지구가 기후변화나 핵전쟁, 악성 소행성과 같은 치명적인 재난에 직면할 경우 엘론은 인류가 백업 계획을 갖기를 원합니다. 스타쉽 로켓은 이 비전의 핵심입니다. 이 거대한 우주선은 인간과 화물을 화성과 그 너머로 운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페이스X는 지속 가능한 서식지 만들기부터 자원 수확에 이르기까지 다른 행성에서 생명체의 어려운 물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엘론의 궁극적인 목표는 향후 수십 년 내에 저렴한 비용으로 정기적으로 화성을 비행하여 화성 식민지를 번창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구로 돌아온 엘론은 지구를 떠나는 것만큼이나 지구를 구하는 데 결심했습니다. 테슬라와 솔라시티를 통해 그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이끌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인류의 화석연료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태양 에너지와 배터리 저장 시스템에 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 지붕은 태양광 패널을 지붕 재료와 통합하여 기능적이고 미학적으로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가정이 자체적으로 청정 에너지를 생산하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머스크의 목표와 일치합니다. 테슬라의 파워월 배터리 시스템을 통해 주택 소유자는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 태양 에너지를 저장하여 탄소 배출량을 더욱 줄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관련하여 엘론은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그는 에이아이 개발이 인류에게 안전하고 유익하도록 보장하기 위해 오픈에이아이 및 그의 최신 회사인 엑스에이아이와 같은 벤처를 통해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엘론은 에이아이에 대해 이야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류가 따라잡기를 원합니다. 그는 사람들의 뇌를 기계와 연결하여 사람들이 생각으로 장치를 제어하거나 신경질환을 치료할 수 있도록 하는 목표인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프로젝트인 뉴럴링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이 개념이 미래지향적이거나 다소 디스토피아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엘론은 이를 인류가 점점 더 발전하는 에이아이에 직면해 여전히 관련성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갑자기 와이파이가 좋지 않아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습니까? 엘론도 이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스타링크를 통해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전 세계의 가장 외진 지역까지 고속 인터넷을 제공합니다. 목표는 단순히 데드 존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글로벌 인터넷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네트워크는 이미 수천 개의 위성을 발사했으며 여러 국가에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연결성의 판도를 바꾸는 동시에 빛 공해와 지구 궤도를 위성으로 가득 채우는 윤리에 대한 논쟁을 촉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론은 당황하지 않고 네트워크를 더욱 확장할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만약 화성이 당신의 것이 아니라면 엘론의 지하 비전이 당신을 흥미롭게 할 것입니다. 그는 지루한 회사를 통해 고속터널로 도시교통의 혁신을 일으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를 위해 설계된 이 터널은 주요 도시의 교통 혼잡을 해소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진공 밀봉 튜브를 통한 초고속 운송 개념인 하이퍼루프가 존재합니다. 비행기보다 빠른 속도로 도시 간 여행을 상상해보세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 같죠. 하이퍼루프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일란의 팀은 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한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란의 자녀 중에 이러한 원대한 비전을 공유하거나 최소한 그러한 야망을 드러내는 사람이 있을까요? 일란 머스크는 이미 공기를 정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미 일란의 아들인 엑스에이디씨가 X를 부르는 모습을 몇 차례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일란이 자신의 어린아이를 강력한 세계에 통합시키는 방식에는 흥미로운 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제 겨우 네 살인 X는 단순히 여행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주요 행사의 정기적인 참석자가 되었습니다. 그 또래의 대부분 아이들이 크레용과 만화로 놀고 있는 반면 X는 상원의원 및 씨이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독특한 육아 스타일로 유명한 일란 머스크는 자신의 일과 활동에 자녀를 참여시키는 것의 중요성을 자주 강조합니다. 그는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 이상으로 책임감, 혁신, 호기심 같은 가치를 가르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X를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벤트에 데려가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그는 이전 트위터였던 X의 본사에서 아버지와 함께 비즈니스 미팅을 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유아들은 그러한 환경이 압도적이라고 느낄 수 있지만 X는 기술 세계의 분주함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며 이를 관찰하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X는 유명한 선거밤 파티에서 일란과 함께하며 어른들 사이에서 사향을 만드는 작은 파도로서의 역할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X가 일란의 어깨 위에 앉아 활기찬 분위기와 아버지의 변함없는 관심을 즐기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일란과 X 사이의 유대감은 더욱 뚜렷해집니다. 일란이 일찍부터 아들을 자신의 세계에 몰입시켜 자신의 가치와 환경을 형성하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러한 소풍이 일란이 X의 후계자로서 미래 역할을 준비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확실하게 말하기는 이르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X는 이미 우리 대부분이 꿈꿔온 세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가 아버지의 입장이 되든 상관없이 그는 매우 특별한 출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일란 머스크가 침묵을 깹니다. 그러나 모두가 일란 머스크의 자녀 중 X가 왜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타블로이드 신문은 헤드라인으로 가득 차고 이로 인해 일란 머스크는 마침내 그의 잠재적 상속자에 대한 침묵을 깨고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일란은 X에서 호기심이 넘치고 타고난 문제 해결 능력을 지닌 어린 시절의 모습을 언급했습니다. 최근 다른 아이들과 가까운 친구들이 모인 가족 모임에서 엘론은 이 주제가 나오자 생각에 잠긴 표정을 보였습니다. X를 자신의 잠재적 후계자로 선호하는 이유에 대한 질문에 일란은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러다가 잠시 고민한 후 보기 드물게 감성과 신념이 섞인 표정으로 그 아이는 본능이 뛰어나요 라고 말했습니다. X는 내가 그의 나이였을 때를 떠올리게 하는 문제 해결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란과 가까운 소식통은 이 장면이 일반적으로 저명한 기술 거물에게는 특히 감정적으로 느껴진다고 전했습니다. 엘론은 그의 모든 자녀들이 각자의 독특한 재능과 개성을 강조한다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들 각각은 각자의 방식으로 훌륭하다고 하며 그리핀, 비비안 등의 이름을 언급한 뒤 X에게 다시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X는 그 사람은 다릅니다. 그에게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끊임없는 호기심과 열정이 있습니다. 그는 이천오십육 년까지 우리를 다음 행성으로 데려갈 아이라고 엘론은 주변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선언했습니다.
이 선언은 일란의 원대한 비전만큼이나 대담하게 느껴졌으며 미래에 대한 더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X가 정말로 인류를 한계 이상으로 밀어붙일 일란의 유산을 이어갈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